여러분, 그 아반떼 차량이요, 지금 그 엔진오일, 그 오토미션 오일, 또 에어컨 가스, 에어컨 필터 이렇게 지금 작업 중에 있습니다. 자동 변속기가 이제 들어가고요. 저는 이제 필터를 또 교환할게요. 아, 장갑 한 타를 꺼내놨는데 벌써, 벌써 다 썼어요. 아, 이제 또 내 손은 들어오는 거 상관없는데 고객님 차를 깨끗하게 하려니까 장갑을 뭐 수시로 안 쓸 수가 없어요. 에어컨 필터는요, 이렇게 이 스토퍼 키를 이렇게 빼는 게 중요해요. 그것만 빼기만 하면 바로 여기 이제 이렇게 보턴식으로 집게, 빨래 집게만 이렇게 찝으면 빠져요. 찝었어요.
엄마, 엄마는 나한테도 불러주셔서 고맙습니다.
자,
라고 써있는 걸 보고 좀 놀라시는 것 같더라고요.
자, 이렇게 한쪽은 이렇게 키가 있어서 이렇게 들어가지고 쿡, 여기는 또, 또 누르게 돼 있죠. 누르게, 누르게 빼는 거죠. 눌러서
불러주셔서
필터가 상태가 어떨까요? 한번 보자고요. 와, 보셨죠? 엉망진창. 이쪽에 여러가지. 그리고 우리들이 그 너무 그 착각하지 말아야 되는 게요, 이렇게 지금 해서 뭐 미세먼지가 나, 나라를 뒤덮고 있어서 뭐 나라가 썩어간다 이렇게 생각은 하지 마세요. 그런 건 아니니까요. 아무리 공기 좋은 데서도 이 필터가 오랫동안 계속 운행하면 대기층에 있는 그 먼지가 조금도 그 조금도 조금 차이는 난다 하더라도 이, 이 먼지가 안 끼는 차가 없어요.
그리고 벤츠나 뭐 이런 데들도 예를 들어 독일하면 독일은 뭐 청정지역, 뭐 유럽 쪽에는 청정지역이라 그런 게 필터가 필요 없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우리나라가 필터를 안 만들었었는데 그 나라들이 먼저 만들기 시작해서 차에 장착한 걸 그 우리도 사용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그런데 문제는 우리는 그런 거를 그 없이도 다녔던 그런 나라예요. 그런데 이제 그렇게 그 청정지역, 뭐 호주 이런 데, 뭐 유럽 쪽, 독일 같은 쪽, 뭐 이런 데서 청정지역이라고 하면서도 그 나라에서는 필터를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었던 거죠. 그런데 우리나라는 이제 옛날 뭐 폰이나 뭐 이런 거에 이런 거 자체가 없었잖아요. 옛날 차들한테는 트럭이고 뭐고. 근데 외국에서는 그 청정지역인데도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 있었던 상태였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너무 그 그렇게 청정지역이면 그 사람들을 안 만들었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청정지역에서도 대기층에 있는 것은 조금씩 나옵니다. 근데 그거 가지고 공기 질이 나빠져서 뭐 아주 두문불출하고 방에 살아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들은 아예 하지 마세요. 그거는 절대 그 옳은 게 아니니까요. 그리고 또 뭐 마치 그 그냥 모든 병에 걸려 죽을 것 같으냐 생각하지 마세요. 이 대기층에 있는 이 공기가 세계를 떠돌다가 물론 나무가 많고 숲이 많은 데는 그런 데 흡착되기도 해요. 그런데 그게 다 되는 게 아니라 거기도 청정지역인데도 필터를 사용해요. 근데 우리나라에서 사용하는 이 필터나 거기나 다 똑같은데 그런데 보여, 보여지는 먼지가 많으니까 내 콧구멍을 통해 들어와서 내가 병 걸려 죽을지도 모른다, 이런 착각은 안 하셔도 된다고요. 필터에서 걸러지는 거는 필터에서 걸러진 것으로 생각하고 말아야지, 미세먼지가 세계 우리나라를 막 뒤집고 흔들고 있어, 이런 착각은 하지 마세요. 그거는 그러면 어떻게 살 거예요? 미세먼지로 후들리고 경기 나빠 후들리고 좋을 게 하나도 없는 나라에서는 어떻게 살아라고요? 전부 다 죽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너무 그런 거에 저기 하지 말고, 미세먼지가 들어가도 조금은 우리 인체 내에서 걸러줄 수 있고, 그것 때문에 그냥 막 가서 그냥 콧구멍을 틀어 막고서 살, 살아야 되는 이런 저급한 생각은 하지 마시고 그냥 좀 주의하면 어떻겠느냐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
그리고 우리나라는 미세먼지를 이렇게 논하기도 많이 해요. 그러면은 거기다가 단어를 막 붙여요. 뭐라고 붙이냐면, 뭐 예전에는 공기 질이 좋았는데 지금 공기 질이 나빠가지고, 아, 베트남, 필리핀, 태국
반드시 써야 할 부분만 아껴서 써야 하는 게 대부분인데
그런데 가보세요. 버스고 뭐고 그냥 매연으로 그득 쌓여 있어도, 응?
진료 기록이나 처방전 생각하는지
그냥 다 살아요. 근데 그거에 비해서는 우리나라는 엄청 맑은 거예요. 그냥 맑으면 너무 국민이 위축되게 하는 그런 말로 사람들을 다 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 사람이 뭐 경기도 나쁘지, 공기도 나쁘지, 공기 질도 나쁘다고 하지, 일자리도 없지, 뭐 생산도 없지, 기름값도 계속 올라가고 있지, 다 모든 것이 오르기만 하고 저기 한다고 사람들이 그렇게 고통스러워 하면서 방송까지도 그냥 꼭 죽을 것 같은, 망할 것 같은 그렇게 돼버려요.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 지금 국민들에 대한 어떤 그 대의 명분은 이제 끝났고요. 진짜 국민들을 위해서 해봐요. 이제 다, 다, 모든 거 다시 그 열정을 갖고 딴 쪽으로 갔던 거 이제 좀 원위치로 하고요. 미국, 중국, 소련, 일본 이 세 나라와 합친 정책을 펴면서 다른 나라와도 유대관계 갖고 하면은 그냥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나라예요. 정말 그렇게 하기를, 예, 당부드립니다. 이 차량은 엔진오일, 오토미션 오일 다 주입을 했고 아주 또 좋은 차로 거듭나게 했습니다. 실내 공기 필터도 갈았고요. 실내 공기 필터가 지저분하다고 해서 그런 것들이 내 콧구멍에 들어와서 내 폐를 썩힌다 이렇게 꼭 생각하지 마세요. 어느 정도의 정화력이 있고 또 이보다 더 나쁜 공기가 안 좋은 나라도 잘 살고 있어요. 정작 그런 나라에서는 미개하다고 생각하고 그냥 치부하지 말고요. 미, 그 사람들도 다 자기 목숨 소중하게 생각하거든요. 그러니까 너무 그런 거에 치우치지 말고, 너무 과민하게도 우리가 하지 말고, 그렇다고 너무 무디게도 하지 말고 그냥 적정선을 지킵시다. 감사합니다. 에이치모빌이었습니다. 시운전 후 만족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